먼저 감사드립니다. 공유경제에 대한 그 관심과 관련 산업들이 선진국을 중심으로 해서 급속하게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에 우수 공유기업으로 저희 투어지가 선정된 데 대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향후 미래는 스마트 시티와 공유산업이 핵심이 될 것으로 여겨지고 있는 가운데 저희는 그 당당한 한 일원으로서 또 한 축으로서 저희가 이 하고자 하는 일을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공유경제의 핵심 가치는 제한된 자원의 효율적인 재배치, 즉 공유경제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한정된 자원을 좀 더 효율적으로 재배치하고 이를 통해서 탄소 배출을 저감하고 지속 가능한 그린 스마트 시티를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회는 급속하게 미니멀 라이프 시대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욜로, 워라벨, 워케이션, 그리고 이 meaning out은 자연스럽게 부각되고 있는 사회적 하나의 현상입니다. 관련 산업은 앞다투어서 미니멀 라이프 시대에 맞는 상품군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거와 가전, 그리고 생필품에 이르기까지 미니멀 라이프 시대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데에 비해서 아직도 이동시장에서만큼은 예외적으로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투어지는 2인승 이하의 마이크로 모빌리티를 통해서 한정된 자원을 좀 더 재분배하고 안전하며 편리한 스마트 시티의 가장 보편적인 이동 서비스를 혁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2023년 투어지는 2인승 이하 마이크로 모빌리티의 기재를 보다 더 확대해 나갈 생각입니다. 현재는 단일 기종으로 저희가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확대를 통해 좀 더 다양한 기재들이 생산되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저희는 저희 플랫폼에 좀 더 이용자들이 머무르게 하기 위해 부산 기업으로는 최초로 공유 전기 자전거 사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년 3월 상반기에 저희가 700대를 부산대 권역과 남구 해운대 권역을 시작으로 해서 2023년 하반기에는 1,300여 대를 보강하여 전체 2,000여 대의 전기 공유 자전거를 부산 전역에 서비스를 할 예정입니다. 투어지는 퍼스널 모빌리티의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를 보완하는 보완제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 부산시와 함께 부산대학교, 그리고 대동대학교, 가톨릭대학교, 그리고 시설공단과 함께 보다 더 안전하고 시민들의 이동 권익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공유 모빌리티 시범 사업을 진행해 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새로운 산업군의 이동 서비스의 카테고리를 좀 더 확대해서 이동 시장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드는 효과도 있고요. 그동안에 가장 문제가 되었던 이동 중에 안전사고, 그리고 이용자들의 어떤 의식의 전환, 이런 것들을 해소하고자 노력해 왔습니다. 아울러서 근로자의 이동 편익을 위해 지금 정관 산업단지 내에서 근로자들의 가까운 근거리 이동수단을 서비스하기 위한 공유 모빌리티 서비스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그 서비스를 좀 더 확대해서 그동안의 퍼스널 모빌리티가 가지고 있던 사회적 문제를 저희가 개선해 나가는 하나의 어떤 시금석이 될 수 있는 지표로 성장하고자 하고, 또 그런 지표들을 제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 공유롭게 부산 화이팅!